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제 세차 다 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잠깐 마트에 들려서 국수 좀 사가려고요. 제가 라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몸에 그 지병이 있어서, 예, 지병이라 해놓고 통풍입니다. 통풍. 그게 있어가지고 라면 먹지 말아요. 그래서 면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국수를 사 먹으려고 마트에 온 김에 실내 액티언 스포츠 실내 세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액티언 스포츠는요, 실내가 다 시커멓게 생겼어요. 그리고 레자도 많고 플라스틱도 많고 하는데, 그 동생 차 갖고 왔을 때, 제 차도 처음에 갖고 왔을 때, 근데 요 플라스틱 있죠, 대시보드 여기 시커먼 플라스틱, 이게 허옇게 떠요. 여기도 허옇게 떠가 있어요. 여기도 허옇게 떠가 있어요. 오래된 차들은 그렇게 보여요. 지금 제 이거 비디오 핸드폰 찍는데 티가 안 나긴 하는 조금 그런데, 오래된 액티언들을 보면은 요 앞부분이 허옇게 떠가 있어요. 그 동생이 형 차는 왜 이렇게 색깔이 까만, 좀 광택나는 까만색이냐, 내 거는 허옇게 떴는데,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해 줬습니다. 동생아, 나는 실내에다가 세차를 할 때 레자 왁스를 뿌린단다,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. 예, 레자 왁스, 여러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레자 왁스, 빨간색 황소 레자 왁스, 이거를 쉬워요. 청소하고 세차할 게 여기 그 뭐지, 세차장 가면 에어건 있지 않습니까? 에어건으로 먼지를 먼저 불어냅니다. 그리고 마른 수건으로 한번 싹 닦습니다. 그리고 이 레자 왁스를 뿌립니다. 싹싹싹싹싹싹 뿌립니다. 다 뿌립니다. 신경 쓰지 말고 뿌립니다. 여기에는 테이프 같은 거 싹 막아가지고 좀 안 들어갈 수 있고, 아니 뭐, 예, 그냥 뿌립니다. 제 같은 경우는 그냥 막 뿌렸는데 상관없더라고요. 뿌린 다음에 담배 한 대 피시고, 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닦습니다. 좀 뻑뻑할 거예요. 물이 없기, 수분이 없기 때문에. 이게 좀 닦으면은, 닦은 상태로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묵히기 시작하면 애가 기름, 플라스틱하고 레자들이 기름기를 흡수해가지고 번들번들번들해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되게 깨끗해 보여요. 지금 이것도 처음에 갖고 있을 때 허옇게 떠있던 거를, 보통 실내 왁스는 1년에 한 번 정도만, 예, 왁스를 먹이시면은 1년 정도는 너끈하게 너끈하게 기름기를 머금은 실내의 모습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. 이건 전 작년에 안 했는데 올해 이제 여름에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이제 라면인가 국수 사들고 집에 가서 끓여 먹어야겠어요. <laughs> 수고하세요, 여러분.